나보고 왜 이 게임을 하라고 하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 아, 이게 모태솔로라는 게임인데 이름부터 좀 족같아요. 이름부터. 씨발 돈 주고 샀어 이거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서 이거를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돈 주고 사면서 좀 족같더라고요. 예. 이거 내가 뭐 러시아 아이디나 브라질 아이디로 살려고 했는데, 아 근데 그냥 뭐 그냥 한국 아이디로 샀습니다. 예, 우회해서 살려고 했는데. 자, 누구나 태어날 땐 솔로다. 족같죠 벌써. 예, 족같죠. 이거 뭘로 해야 돼? 모태솔로로 스트리밍 중이라고 하면, 이거 스트리밍이라고 하면은 이거 뭐 해야 돼? 야, 이것부터 어려워. 네로 해야 돼. 왜? 이거 아니요로 해야지 조금 더 자극적인 거 아니야? 자, 기회 소개팅 한번, 기회는 한 번이고, 스토리 중간에 카사노, 이탈리아 축구 선수죠. 카사노. 글이 너무 많은데? 알겠습니다. 얼리 액세스. 자, 모르겠고. 갑시다. 섹스하자. 18.
취미가 뭐냐?
취미가 뭐냐고? 야, 어떤 미친놈이 소개팅 나와서 취미가 파이프 조립이라고 하냐? 어? <laughs> 씨발, 뭐. 아유, 그냥 저는 취미가 그냥 파이프 조립하고, 예? 상하수도 연결 뭐.
게 없죠. 의외로 근력에도 좋고.
야, 요가하는 여자 진짜 개꿀이지, 요가. 야, 저기 고양이 자세 좀 보여달라 해보자.
어우, 야, 이제 어디 그렇더라고요.
뒷고양이 자세로다가. 그러니까 대충 얘기하고 그냥 술 한잔 하러 가면 안 돼요?
오늘은 좋아요. 이게 되는데 원래.
술 한잔 하러 가자 그냥 바로. 어?
아.
이번 소개팅도 망했네.
아니야, 이제 튜토리얼이잖아. 뭘 벌써 망해. 야, 이거 현질은 못해?
내가 알려준 대로 이 다음 딱 해가.
그냥 바로 없어요? 그냥 바로 못해?
야, 아 병신아 어깨 좀 펴.
야, 현질할게.
내가 모든 비법을 알려줄 테니까 그냥 너는 내.
현질은 없어? 나도 이거 게임하면서 원래는 저기 정장을 입고 게임을 하려 그랬어. 근데 뭐 그렇게까지는 이거 좀 하지는 말자 우리가. 나는 뭐 옷도 못 골라? 내가 입고 소개팅에 입고 갈 옷? 난 저렇게 안 입지 나 같으면. 나는 일단 나 같으면 집으로 불렀어 일단. 아, 내가 일이 급해서 뭐 하면서 저 일단 저희 집 쪽으로 올 수 있어요 하면서, 아 잠깐 올라오실래요? 약간 이렇게. 게임 난이도가 좀 있네요. 게임이 진입장벽이 좀 높네 게임이.
카페 전경이 한눈에 보인다. 뭐 어떡하자고. 야, 어떡하자고 씨발. 돌아가 자리로. 담배나 한대 피든가. 지금 도착했어요 카페. 유미. 아, 이름은 귀엽다. 유미, 유미. 나는 너의 이즈리얼. 넌 나의 유미. 둘 다 별로야. 뭐 오른쪽에 그냥 왼쪽. 뭐 없어요? 아, 아직 안 오셨나? 이렇게 뭐 없나? 오른쪽 헤어 밝은 옷 입은 사람 만나. 그래.
오래 기다리셨어요?
오래 기다렸어요. 나 같으면 네, 오래 기다렸습니다. 29년 기다려왔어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예의가 바르네.
아니요, 죄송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사람이 살다 보면 뭐 늦을 수 있죠.
이거 유행이라서.
<laughs> 아니, 그리고 이 시계가 이게 기가 막히게 정확한 시계거든요.
아니
쿼츠 무브먼트 방식으로 움직여가지고 1년에 한 5초?
이거는 소개팅 게임이 아니잖아.
이 정도밖에 오차가 안 나요.
이거 그냥
<laughs>
좋은 시계인가 봐요.
너 남자가 너무 바보같이 말하는데?
당연하죠. 이게 딱 봐도 태가 나지 않나요? 이게 또 아무튼 오늘 반갑습니다.
어질어질하다.
네, 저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과실을 뿜뿜. 아까 근데 내가 늦은 걸로 내가 한번 혼냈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 유머 곁들이면은 좀 말 많아질 것 같은데, 유머 곁들이면. 이게 맞는 거, 이게 정배거든? 이게 정배야. 이게 정배인데 정배 가자.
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고 아버님은 자영업을 하시고 어머님은 집에서 가정주부 하십니다.
야, 주문도 안 해놓고 뭐 한 거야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주문하시겠어요?
주문은 해놔야지. 나는 여자 만날 때, 난 여자 만날 때 내 지갑 사정 생각 안 해.
제가 메뉴 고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라서.
진짜 나 오늘밖에 없는 새끼야, 여자 만날 때. 다 달라 그래. 제일 비싼 거 2개 달라 그래. 그냥 제일 비싼 거 2개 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 얘가 이쁘네. 이 사람이 이쁜데? 코코볼이 이쁘네. 아, 이거 3개 중에 하나야? 캐모마일 먹어. 비싼 거 먹어.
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
사줄 때 먹어요.
캐모마일이요? 캐모마일이 그런 효능이 있었어요?
캐모마일이 빨리 나와서 난 주문한 건데.
몰랐어요.
원래 차 종류가 빨리 나와요.
차에 대해 되게 잘 아시나 봐요.
그냥 티백 넣는 거니까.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거죠. 네.
네, 총 10,500원입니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야, 내가 내야지. 내가 내야지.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
내가 내야지.
이거
내가 다 내. 나는 내가 내고, 나 저렇게 소개팅 여자 처음 만나는 자리잖아? 나는 종업원 것까지 내가 사줘. 3개 시켜. 그래서 아 이거 손님 드세요 하고.
잠시만요.
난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나는.
손님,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카드가 안 되나요?
예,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비트코인으로 계산하면 안 되나? 아, 저 스텔라 루멘 이거 몇 개 있는데. <laughs>
그냥 제가 결제할게요.
아, 아닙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낡은 지갑. 자, 뭐. 야, 근데 이거가 지금 잔액 부족 뜬 거 아니야? 야, 지폐라도 꺼내야지 그러면 뭐.
네, 5,000원 받았습니다.
5,000원 더 내. 야, 야, 카드 내. 카드 내야지. 형들아, 현금은 많이 들고 다녀야 돼. 현금은 진짜 많이 들고 다녀야 돼, 형들아. 나 봐봐. 나는 현금 두 개 딱 들고 왜 1,000원짜리밖에 없냐? 어? 씨발, 왜 1,000원짜리밖에 없지? 나는 그래도 7,000원 있다. 나 원래 한 5만원씩 들고 다니는데, 현금. 그래서 여자랑 뭐 할 때는 나 진짜 음료수 그냥 700원짜리 이런 거 박카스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5만원짜리로 계산하거든, 여자 앞에서. 나 제 카드 내야지.
저 다시 확인 좀.
네, 잠시만요.
야, 죽자 그냥. <laughs> 지금 5,000원 내고 지금 잔액 부족 뜨는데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죽자. 아유, 그냥 죽자. 뭐 답이 있는 거야? 이거 왜 자꾸 나보고 하래? 아이 씨발.
예, 여기
민증 내고 내일 계산해.
어? 이번 달 생일이셨네요?
어음 처리해줘요. 어음.
그러면 생일 이벤트로 1,000원 할인 적용시켜드렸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옆에 여자도 문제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자기가 어느 정도 알아서 해줘. 야, 에이 진짜 사람 죽일라 그러네. 이거 뭐 계속 내래. 뭘 또 확인을 해. 야, 쿠폰 내.
이거 쿠폰 사용 가능하죠?
야, 진짜 뭐 간이고 쓸개고 그냥 지금 다 준다.
네.
죄송한데 이거 저희 매장 쿠폰 아니에요?
야, 그냥 죽여.
아,
그냥 죽여줘.
지금 얼마가 부족한가요?
카라멜 마끼아또 한 잔만 결제되었습니다.
아니, 얘 준비가 안 되어 있어, 남자가. 이러면 오늘 뭐 술도 못 먹어.
아, 그럼 제 거는 제가 낼게요.
아니, 현금 서비스라도 받아야지.
네, 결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서 한 10만 원이라도 뽑아와야지. 자리에 앉기 전에 의자 빼주기. 야, 그냥 주접 떨지 말고 평범하게 앉아야죠. 평범하게 앉아야지. 이걸 뭘 가서 또 뭘 보여준다고. 그냥 평범하게 앉아야지. 조졌어 벌써. 승부수 뛰어야 돼. 야, 진짜 승부수 뛰어야 돼. 이거 강승부 가야지. 이건 지금 이대로면은 얼씨구. 이거 강승부 좀 이상한데? 이거 승부 아닌데 내 생각엔. <laughs> 아, 이거 조금 차키 보여주면 좋아. 차키 보여주면 좋아. 근데 이게 진짜 내 차면 보여주고 좋아. 근데 뭐 내 차도 아니야. 내 차도 아닌데 BMW 차키를 올려놔. 커피값은 결제 못했고. 이거 그냥 죽어야 돼. 이러면 답 없어요. 이거는 침묵 가야 돼.
배요. 찾아오기 좀 힘들긴 한데 분위기가 좋아서 계속 오게 되더라고요.
아, 이거 여성분이 착하다. 이거 진짜 이거 그냥 화장실 간다 하고 도망가야 돼.
자주 오시나 봐요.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
실제로 나는 그런 적을 겪었어, 옛날에.
요즘은 커플들이 이런 카페에서 데이트 많이 하죠.
화장실 간다 하고 갑자기 전화 오는 거야.
맞아요. 은근 여기가 커플들 사이에서 인기 많다니까요.
아, 지금 급한 일 생겨서 가봐야 될 것 같다고. 난 그런 적 있어요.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팩트야. 나 중학교 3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거 뭐야. 분위기 좋은 카페 마음에 든대. 일단 공감해줘. 추궁 무슨 추궁이야. 씨, 공감해. 그냥 무조건 그냥 어떻게든 끼워 맞춰야 돼.
근데 보면 볼수록 인테리어가 진짜 대박이네요. 이런 카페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그냥 뭐 카페 뭐 달달 외우고 끼워 맞춰야 돼.
처음에요. 아는 오빠가 카페에 대해서
뭐 어떡하자고. 가야지. 내가 이 정도는 내가 가야지.
주문한 거 나왔나 보다.
이 정도는 가야지. 남자가 가야지.
잠시만요. 제가 가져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뭐 돈도 제대로 못 냈고 막 민증 보여주고 뭐 다 보여줬는데 지금 이 정도는 갔다 와야지. 갔다 와서 나 한 소리 했어, 종업원한테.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너무 하셨네요 아까. 예. 뭐 하는 건데. 아, 이게 카모마일이잖아. 이게 C 써여있으니까 이걸 뭐 확인해. 그냥 가. 야, 태도는 근데 한마디 할까?
아, 여자가 카톡하면서 표정이 되게 난처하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좆됐어 진짜.
근데 제 거가 어떤 거예요?
약간 뭐 이런 느낌이었어 표정이. 나 같으면 일부러 내 거 줬어. 왠 줄 알아? 그래서 이거 아니네요. 이거 먹다가 이제 이거 마끼아또인데요 이러면은 미안해요 하면서 내가 그거 바로 그냥 잽싸게 뺏어서 그 입당한 거 바로 그냥.
향이 되게 좋아요.
와봤다며 아는 남자랑 이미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뭐 드셨어요? 나 물어봤어. 그때는 그 아는 남자들이랑 와서 뭐 먹었는데요?
티슈 많이 가져오셨네요.
왜요? 그 남자는 적게 갖고 왔어요, 휴지? 뭐 이렇게 말해야지.
아, 이거요? 제가 유미 씨 쓰라고 챙겨왔죠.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바로 그냥 합의 가야 돼요, 이거는. 무슨 동물이야. 취미 얘기. 취미로 이제 공유하면서 취미가 뭐예요? 아, 저 뭐예요? 하면은 오, 저도인데 막 바로 나와야 돼. 그냥 반사신경 바로 보여줘야 돼. 억지로 끼워 맞춰야 돼.
유미 씨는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
취미요? 식물 키우기?
이거는 근데 식물 키우기?
근데 식물 키우기가 취미가 될 수 있나?
제 취미는요,
나도 식물 키우기라고 해. 아이씨. 야, 이거 파이프 조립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이거 뭐 있나봐? 파이프 조립 이 게임에 뭐 있어? 뭐 하면 Easter egg 뭐 이런 거 나와요? 왜 자꾸 파이프 조립이 나와요? 파이프 뭐. 근데 내가 아까 처음에 운동 골랐잖아. 근데 아까 운동할 때 이 꼬라지 보니까 운동은 절대 아니고, 야, 파이프 조립 가. 아니, 반대쪽에서 식물 키우기 나왔는데 여기서 파이프 조립 나와줘야지.
파이프도 모듈화돼 있어서 만들기 쉽거든요.
조언 안 봐도 돼.
그걸로 조명도 만들고 이런 선반도 만들고, 이게 다 industrial 인테리어에서 온 거거든요.
야, 저런 파이프면 멋있지.
혹시 들어보셨어요? 뭐 파이프 가지고 이것저것 조립해서 만드는 거예요.
야, 저런 파이프면 멋있다.
좀 이상한 취미죠?
아니에요. 그냥 그 파이프 조립이라는.
돈도 안 들고 환경오염에 가까워요.
다음에 저기 화분 파이프 한번 만들자 그래.
원래 목적에 쓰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다르게 쓰는 거지.
그리고 내 파이프도 보여준다고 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유미 씨를 칭찬해 볼까? 그러니까 지금 당근을 주냐 마냐거든. 근데 아까 추한 꼴을 너무 많이 보여줬어. 그리고 이거는 약간 내 공략법인데 나는 절대 칭찬을 해주지 않아요.
칭찬을 안 하더라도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이라도.
유미 씨 손이 되게 예쁘시네요.
손금 봐준다 해, 손금.
손이 되게 길고 가느다라신 게 이게.
그런가?
그 손 한번 잡고.
제가 손금 한번 봐드릴까요?
씨발 진짜 손금 나와?
제가 이거 손금 볼 줄 알거든요.
어, 글쎄요. 전 손금 같은 거 잘 안 믿어서요.
아이 씨발.
아,
아니 근데 그래도 난 손금 봐. 나의 씨발 손이라도 잡. 화제 전환, 내가 봤을 때 이 남자 주인공이 화제 전환될 능력이 안 돼. 내 생각에 그냥 손금 봐야 돼. 손금 보고 그냥 온갖 좋은 말 그냥 던지자. 손 한번 잡아.
그러지 말고 손 한번 줘보세요.
그렇지, 남자답게 말해.
좀 올드하지 않아요? 요새 누가 소개팅에서 그런 식으로 손금을 봐요.
재밌잖아요. 손 한번 줘봐요.
잘하네, 잘하네.
아니, 괜찮아요.
아이, 그러지 말고.
아, 괜찮아요.
오! <laughs> 씨발.
아유,
옷 젖었으니까 말리러 가자 그래.
죄송해요.
잠깐. 옷 잠깐 말리러 가자 뭐 이러지 않아?
아, 아까 보니까 커피를 다 쏟으신 것 같아서 이거 하나 더 서비스로 드릴게요.
야, 뭐야 이 새끼야.
감사합니다.
야, 오지랖 떨지 말고 꺼져.
그럼 좋은 시간 보내세요.
뭐야 이 새끼야. 야, 왜, 야, 저, 아니 페어플레이 해야지 남자끼리.
아, 사람 됨됨이가 참 괜찮으신 분이네. 저 안 제가 쏟았으면 새로 안 줬을 것 같아요.
너 반칙 아니야? 야, 너무 정적이다 근데. 너무 정적이야. 손금 한번 다시 본다 그래. 아, 아까 못 봤던 손금 다시.
저 화장실 좀.
가방 놓고 가라 그래. 가방 두고 가라 그래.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가방 두고 가라 그래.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laughs>
뭐지, 가방 다 두고 가네.
지금 분위기 좋다.
핸드폰은 내 핸드폰 안 들고 가잖아. 난 의심할 거야.
야, 근데 저번에도 분위기 좋다 해놓고 차인호에 술 마시고 울었잖아, 니.
녹음기 켜두고 갈 수도 있어요.
왜 유미 씨는 자주 보는 유튜버 없으세요? 인터넷 방송을 안 보시다니 요즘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그 유행도 다 인터넷 방송에서 막 시작하잖아요.
야, 뭔데 인방 얘기를 꺼내. 입 다물어요 그냥.
실례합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포춘 쿠키야?
이게 뭐예요?
가. 줬으면 가요.
그래도 가장 잘하는 거 하나쯤은 있지 않아요?
야, 좆됐다 이거. 이거 이제 엔딩인가 보다. 마술이랑 춤 댄스. 아, 야, 이거 엔딩이다 이거. 둘 다 못할 것 같아. 마술이 근데 나. 마술을 잘하면은 저 여자를 현혹시킬 수 있어. 우와 하면서 막 이런 거 있잖아. 자, 손가락 잘립니다. 손가락 잘려요 하면서 막 이렇게 뭐 이런 거라도 하는 건데.
저는 간단하게 마술 몇 개 할 줄 압니다.
오, 마술도 할 줄 아세요?
야, 씨발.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하는
<laughs> 짱이죠.
이제 그만 일어나 볼까요? <laughs> 이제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말을 뭐 저렇게
아, 잠시만요. 이렇게 가면 아쉽죠.
아쉽다고요? 전 하나도 안 아쉬운데? 뭐 행동이나 말투도 저랑 안 맞는 것 같고.
제가 지금부터 30초 동안 눈 감고 있을 테니까 조금만 더 생각해 주세요. 저 눈 감을게요. 딱 30초만이에요. 딱 30초.
계속 눈 감고 있는 거야. 그럼 아, 이거 어때? 계속 눈 감고 있어. 계속 눈 감고 있다가 이제 이러는 거야, 여자가. 아, 그만해요. 30초 지났는데 왜 계속 눈을 감고 있어요? 이제 눈 떠도 돼요. 나 안 갔어요. 이러면은 이제 내가 유미씨 떠난 빈자리 보기 싫어서 계속 눈 감고 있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건 눈 감고 있는 게 맞아. 이러면 이제 혼잣말로 갔구나. 아, 내가 별이라도 따줄 여자였는데. 이렇게 계속 혼잣말로 눈 감고 있으면서, 아, 내 모든 걸 바칠 만한 처음이자 마지막 여자였는데 갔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혼잣말 하는 거야.
유미 씨? 유미 씨?
계속 감고 있어. 뜨지 마, 이 새끼야. 감고 있어 계속. 야, 이거 봐봐. 이거 게임 이름도 없어졌어. 이거 씨발. 이거 모태솔로라고 써있었거든?
유미 씨!
야야야, 뭐 도망을 가냐? 뼈잔 놀랐죠? 저 안 갔어요 사실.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이렇게 끝난다고?
키하 기모 Hi. 반갑습니다. 마법사들의 대통령 Black Magician 기모입니다. 반가워요. 그렇게 평범한 방식으로 magician이 되고 싶진 않아요.
나 이거 23,000원 주고 샀어요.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지.
담배 하나 필게요. 나 이거 끝난 거야? 나 미션 실패야? 아니 다음날 전화 올 수 있잖아. 다음날 카톡 올 수도 있잖아. 잘 들어가셨어요? 김호씨? 하면서 뭐 벌써 이렇게 단정 짓는 거야? 카톡이라도 한번 더 보내봐. 아, 오늘 잘 들어가셨어요? 오늘 미안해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카톡 보내면 진짜 끝난 거야? 여자부터 다시 고르는 게 나아. 아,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하얀색. 아, 이거 그냥 그거나 보자. 저기 그거 하냐고 안 하냐고.
손금에 그렇게 나와 있네요.
어, 손금도 보게 해주네? 야, 너무 좋아하는데? 야, 아까 뭐 내가 손금 본다고 할 때는 막 기겁해서 막 물 쏟고 그러지 않았어? 여기선 되게 좋아하네, 손금. 나를 찬 여자들도 이렇게 반응할까? 내가 손금 본다고 봐준다고 하면은 막 기겁하면서 진짜 물 쏟고 그러는데 다른 남자가 손금 봐줄 거야 하면은 어머 진짜 왜 하면서 진짜 손바닥 바로 보여주고 진짜 그런가? 야, 무슨 브금도 달달한 노래가 나오네. 아까 내가 게임할 때는 고대 이집트 진짜 뭐 클레오파트라 등장할 때 나오는 그런 신비한 음악 나왔으면서. 얼씨구 무슨 야, 이거 뭐 해피엔딩 하면 피아노까지 쳐? 여자가? 그냥 뭐 다 보여주네. 그냥 재주 보여주잖아. 뭐 피아노까지 치고. 나는 아까 마술사 나왔는데. 그럼 나는 최악이 나온 거 아니야, 엔딩 중에? 뭐 눈 감고 있을게요. 제가 마음에 들면 떠나지 마세요. 뭐 다 했잖아. 와, 이게 엔딩이 여러 개가 있구나. 이거 뭐 그거 되지 않아? 나 이거 1시간 반 했거든? 청약 철회? 이게 야스지. 뭐 야스 별거 있냐? 어? 어? 잠깐만. 나 5만원 다시 지를 수 있네? 1회차 끝나서 그런 건가? 리플 상장 폐지야? 그니까 봐봐. 이런 대화를 여자 앞에서 하면은 느낌 있지 않아요? 막 하면서 아 진짜? 아, 리플 상장 폐지됐어? 그러면은 리플이랑 같이 엮여있는 스텔라 루멘도 곧 상폐가 되겠네. 어쩐지 SEC에서 고소한다 그러더라, 리플 쪽. 요번에 트론 쪽 주의 깊게 보고 있거든. 그래, 그래서 요번 그 1분봉으로 보니까 장대음봉 요번에 나온 거야. 거래량 많게. 어떻게 생각해? 약간 이러면 좀 멋있지 않아? 이러면 멋있지 않아요? 형님이 아까 기모랑 다를 게 뭡니까?